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먼저 아기 위해서, 예, 먼저 아기를 위해서 우리 아이가 이제 비자기 건청인이기 때문에 건청인들 사이에서 함께 커갔으면 하는 마음을 가져서 이 교회에 오게 되었어요. 예. 그리고 또 아기 크는 게 정말 잘 키우고 싶은 생각도 있기 때문에 이곳에 오는 게 좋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오게 되었어요. 예. 다른 교회 많이 있지만 그래도 또 같은 제가 같이 섬기고 있었던 교회와 같은 교단이었고, 그리고 또 많이 듣고 보고 결정할 때 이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일 것 같아서 이 교회로 오게 됐어요. 예. 그래서 두 부부가 정말 이 교회 좋다, 이 교회로 가서 우리 아이를 위해서 잘 클 수 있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교회다라는 생각을 하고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관계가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관계가 여기는
목사님하고 전도사.
이제 그 농아교회의 목사님이셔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도사님이셔요. 예. 예. 그래서 물어서 어디가 좋을까를 결정을 하고 이 교회에 오게 되었어요. 예. 그래서 이 교회에 우리가 농아지만 같이 이 다른 농아들과 또 합쳐서 같이 예배드리고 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이 교회에 저희가 오게 되었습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은 혹시 그 교회에서 섬기시는 교회가 있을 텐데, 이렇게 전사님하고 목사님 다 오시면 어떻게?
예. 그래서 지금 이 교회에서 예배를 11시에 예배를 드리시고 그 예배가 끝나면은 또 우리 교회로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아기 예배 드리고 저희 또 모임도 가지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바쁘신 거예요. <laughs> 정말 본 교회에서 예배 드리시고 또 여길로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예배 같이 함께 해주시고 하셔서 예, 그렇게 바쁘셔요 지금.
우리 귀한 아이를 위해서 <clears throat> 정말로 정말 정말 사랑 없이 어떻게 오시겠어요?
네.
예, 그래서 정말 존경합니다.
말해주셨어요.
우리 엄마 아빠 이야기 좀 해주세요.
그리고 또 이제 엄마하고 아빠에 대해서 얘기 나누기 원한다고 말하시거든요. 예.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제가 제 부인하고 또 나 뭐 어떤 거를 하냐면 목사님 인천 농아 등대교회의 전도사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인천 농아협회 그 부평 지부의 지부장으로 또 있습니다. 농아 제가 아이가 낳았는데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엄마 아빠가 이제 잘 듣지 못하기 때문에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또 내가 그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잘 보았더니 다른 교단보다 또 같은 교단 내에서 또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 아이가 크면 좋을 것 같아서 이 교회를 선택을 하고 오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가인 아내 김청입니다. 좀 말을 조금 할 줄 아는데 오빠 저하고 부부 위해서 아들 위해서 저는 오빠한테 선택할 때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빠한테 선택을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같이 선택을 하고 또 결정을 해서 우리 교회에 이제 오게 되셨고, 예, 이 교회에서 아기가 이제 정말 잘 예수님의 꿈나무로 커가기를 원하는 그 엄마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금 가정 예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책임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그거 앞으로 함께 모여서 이제 가정 예배도 드리고 또 그 안에서 그 예배 드리면서 아기가 커나가는 것도 또 보게 되고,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돌보시고 도우시는 그 안에서 아기가 잘 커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함께 기도하면은 정말 좋겠습니다.
아멘.
<laughs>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매주 이렇게
예, 매주 오세요, 지금. 네, 원래 이제 교회 목사님이시고 전도사님이시기 때문에 그 등대교회라고 그 교회에서 저희처럼 이제 11시 이제 대예배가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 예배를 드리고 그 후에 그 예배 이제 끝나면은 빨리 이제 여기로 오셔가지고, 예, 같이.
예, 그러면 아이는 예배가 몇 시에 있죠, 우리 교회에서?
네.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얘는 예배가 9시에 있고요. 11시에 있고 1시에 있어요. 유아부 예배, 얘 영유아부 예배.
1시.
그래서 얘가 지금 1시에 영유아부 예배를 가서 이제 예배 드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 다행이네요.
예. 네네네.
<laughs> 감사한 일이네.
네. 다행이라고. 감사한. 저도 처음에 교회에 왔을 때 우리 저기 그 아들이 얘 같을 때 왔어요. 그래서 애기띠 하고 이거 하고서는 교회에 와가지고 얘같이 그 2층에서 예배 드리는데 너무 울어가지고 막 이러고서 우니까 뭐 예배 시간에 막 다른 선생님들 다 막 시끄러워가지고 막 다른 선생님들이 업어주고 막 달래주고 나는 정말 부끄럽고, 아, 하나님 정말 나는 이 교회에서 애기 잘 키우기 원해서 왔는데 우리 애기는 왜 맨날 울어요? 그러면서 기도했었는데 그 애기가 지금 저렇게 잘 컸어요. 그래서 지금 예배도 잘 드리고 그리고 또 가끔 하나님 말도 해주고 이제 그렇게 잘 컸어요. 아마 얘도 우리 애기 같이 잘 크게 될 거 확실히 믿어요. <laughs>
우리 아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이
이도원, 이도한,
이도한,
한.
예, 예, 이도한이요.
이도한.
그래서 별명을 웃음, 말하자면 이삭 같은 거, 아브라함 이삭 같은 태어날 때마다 전혀 낯선 사람이 전혀 울지 않고 웃어요. <laughs> 너무 재밌다면서.
아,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잘 웃는다고 웃는 애기라고 말을,
네.
그러면 우리 등대교회에는 다른 아이들은 웃는 아이들은 없나요?
예. 교회 다른 애기들은 없대요. 아직 없대요. 예. 근데 지금은 이 아이가 잘 크고 그렇게 하면 다른 이제 엄마들, 아빠들도 이 아이가 엄마 아빠가 이제 이거 농아인이지만 우리 아이는 건청인인데 말도 잘 듣고 이렇게 잘 하나님 안에 잘 커가고 있어요를 보면 아마 다른 이런 저희 같은 이런 상황에 있는 많은 청각장애인들이나 이렇게 부모님은 농아, 이 청각장애가 있지만 아이는 건청인인 이런 부모님들이 아이들과 많이 올 것 같아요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이제 거기에서 우리 교회 성도들도 가끔 1년에 몇 번이라도 거기 가면 좋겠네요.
가서 같이 예배.
등대교회 같이 이렇게.
맞아요.
예, 맞다고. 예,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함께 이제 같이 함께 커나가는 교회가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우리가 장애사역위원회에 포함이 돼 있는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농아에 정말 꼼꼼한 것까지 알지 못하고 해결해주지 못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또 말씀드리고 함께 얘기하면서 그 해결할 수 있는 거를 찾으면 좋은 것 같고, 또 농아분들하고 관계가 돼 있는 이 건청인 사람들에게는 또, 이 교회, 인천 여기 순복음교회에 가서 같이 예배드리면 좋을 것 같다고 서로 전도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어,
저희 교회가 조금 오래됐고, 그리고 또 농아들도 많이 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 건청인들은 많이 없어요라고 말씀을 또 해주셨어요. 네. 아마 저희가 여기 오게 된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 싶어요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네.
그러면,
아유, 감사한 일이. 저기 장로님 올려 미디어 사역위원회 우리 장로님께서 유튜브에 올려주신 그 영상을 보게 돼서, 예, 그걸 보고 수화 통역하고 이렇게 하는 여기가 인내를 알게 되고 여기가 어딘가를 찾고 찾고 찾아서 이렇게 오시게 되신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목사님한테 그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목사님 여기 이렇게 있어요라고 했더니 목사님 좋다고 우리 거기 같은 또 교단이고 하니까 같이 한번 가서 함께하면 좋겠다고 말을 해주셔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예. 우리 목사님하고, 우리 담임 목사님하고랑 혹시 뭐 이렇게 인사한 거 있나?
원하기는 하셨는데요. 제가 아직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
네.
<laughs> 예, 예, 그 자리를 만들지는 못했어요.
이해해요. 이해해, 이해해. 부족하셔도 이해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안 그래도 장로님께 말씀을 드리고 같이 한번 만날 수 있는 그 자리를 만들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아, 그럼 제가 우리 박영무 장로님한테 말씀해보고, 그다음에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정도에 목사님 그 시간에 한번 인사 한번 드리죠.
담임 목사님 괜찮으시면 같이 가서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네, 네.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 감사한다고.
목사님과 목사님이니까.
네, 네, 또, 예, 기대하고 계신다고, 기대하고 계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네.
예.
예. 아유, 좋아하시겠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어휴, <laughs> 좋아. <laughs>
아우, 신기하다.
나중에 가르쳐 달래요. 꼭 배워서 자기들도 그거 올리고 싶다고. 그게 정말 농아분들에게는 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도 진짜 복음 전하고 하나님을 전하는 길이 되는 거 알아서 진짜 배우고 그리고 또 같이 만들기 원한다고 말하셨어요. 어떤 것 중에 한 가지가 어떤 게 있었냐면은 우리가 농아들이 살아가는 게에 있어서 그냥 보통 나의 삶을 이렇게 해서 보여주는 것도 이 사람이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는 그 삶을 보여준다면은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복음을 전하는 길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 장로님께서는 말씀해 주시는 게 그냥 오늘같이 주일날이 아니어도 그냥 어떤 날 불러주면은 같이 찍고 같이 그거에 대해서 그리고 또 내가 조금 보통 어려운 거 있어요. 어느 날에 이제 내가 신발 사러 가는데 이거 말하고 사야지 되는데 어려워. 그러면 그런 것도 같이 가서 같이 사고 같이 먹고 대화하면서 여러 가지 모든 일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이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말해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또 우리 아기가 이 교회 안에서 잘 크는 것 같이 또 우리는 어떻게 보면 농아들을 위해서 전도하고 또 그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셨는지 몰라요. 그래서 더 이제 삶 속에서도 하나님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예배하는 그 삶을 이걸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와, 그 바로 이짝이 별망을 알 것 같아.
<laughs>
별망 이짝. 아유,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어. 한 번도 울어본 적이 없어.
울지 않고 컸대요. 네.
아유, 아유, 기쁜 날이네요, 진짜.
잘했어요.
네, 기쁜 날이에요. 예, 정말 기쁜 날이에요.
예, 도안이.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도 오셔서 아침부터 뭐 바쁘게 오셔서 또 예배 드리시고 지금까지
네.